X는 뭐야? Fx분의 뭔 거예요?
F prime
F'x죠. 그래. 그럼 limit x가 1로 갈 때 옆에 x-1 있는 거고, 그럼 위에 f'x고 여기 fx다, 맞죠? 아까처럼 여기 있게 되면은 차수가 당연히 얘가 낮으니까 당연히 0으로 가는 게 당연한 거죠. 수렴할 수가 없죠. 하여튼 이게 수렴했대요. 근데 1로 갔는데 요 아이가 지금 1 집어넣으면 어디로 가버려?
0
0으로 가죠. 그럼 아, 당연히 여기 1 집어넣어도 어디로 가야 수렴을 할 수 있겠구나.
0
3으로 수렴해. 얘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0으로 가야 되는 거 알겠죠? 그죠? 그러면은 F1이 몇이구나? F1이 0이구나.
0
그럼 최고차가 계수가 1이라 했으니까 fx 우리가 어떤 식으로 세울 수 있냐면은 x-1에다가 뒤에 어떤 3차식이 나올 건데 그거를 내가 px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 식을 더 이상 뭔가 진전이 안 돼요. 이까지는 오케이, 다 알겠어. x-1이라는 인수도 다 가지는 것도 알겠어. 근데 바로 gx로 내가 지금 접근하려고 하니까 뭐 여기다가 내가 f'x를 집어넣어도 4분의 1이랑 연관성을 못 찾겠단 말이에요. 그럼 한 번 더 집어넣어 볼게. 자, 요 꼬라지가 의미하는 게 있거든요. 자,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X가 1로 갈 때, 자, 요 밑에다가 이걸 집어넣을게. 그럼 x-1 px. 얘 몇 차겠어, 일단?
3차.
3차죠, 3차. Fx가 4차식이었기 때문에 이거 분해. 여기는 x-1 f prime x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럼 내가 여기서 1, 1 이렇게 날라가 버리네? 맞아요? 자, 그럼 뭐야? 여기 1 집어넣으면은 p1분의 뭔 거야?
F prime
그치, f prime 1이 지금 3으로 간다 이런 얘기다, 맞죠? 근데 내가 이걸 쓰기 전에 뭘 썼어야 되냐면 1 집어넣으면 0이죠. 또 이상하게 나오네. x 마이너스 1이지. Fx px로 통일합시다. 얘 미분해볼게요. f prime x 써보시면은 미그 px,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하면은 x 마이너스 1에 p prime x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맞죠? 내가 이걸 지금 b를 알아내봐야 뭘 쓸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럼 여기는 내가 fx였기 때문에 x-1에 px라고 쓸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위에는 x-1에다가 그 다음에 f prime x가 요 부분인 거잖아요. 그럼 px에다가 x 마이너스 1에 p prime x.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p에 대한 식으로 바뀐다, 맞죠? 그럼 앞에 x 마이너스 1이랑 요 x 마이너스 1은 공통인수에 그렇게 날아나갈 수 있을 거고, 얘는 지금 분모가 한 항인데 분자는 지금 두 개네? 그럼 내가 이렇게 하트로 찢을 수 있겠다, 맞죠? 괜찮나요? 그럼 여기서 limit x가 1로 갈 때 요 부분은 몇이 돼? 똑같으니까 1이 되죠. 그 다음 더하기 px분의 이거 잘 봐봐. x-1에다가 또 잘 봐봐. p prime x 요렇게 생겨지네? 봤나 봤나 봤나? 그럼 봐봐. 요렇게 계산하면 어차피 몇인 거야? 1이죠. 그럼 잘 봐봐. x가 1로 갈 때 이거 잘 봐봐요. 이거 잘 봐봐, 잘 봐봐. 뭔가 어디서 다 본 것 같지 않아요? 영훈아? 이걸 똑같이 생겼죠? 이해가? 요게 자, 오케이. 이게 일단 3이래. 똑같은 식 썼으니까 3이 맞죠? 그럼 뭔 소리야? limit x가 1로 갈 때 px분의 x-1 p prime x가 얘 넘어가면 몇이란 얘긴 거야? 2라는 얘긴 거잖아요. 자, 그럼 내가 여기서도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여기 1 집어넣으면은 네가 0으로 가네? 근데 0으로 수렴 안 했기 때문에 너도 1 집어넣으면 0으로 가야 되겠구나. 그럼 여기서 나온 결론은 P1도 0이다 이런 얘긴 거잖아요. 이거 이해가? 자, 우리 되게 중요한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집중해 보세요. 아, 그럼 뭐야? Fx가 이 말은 fx가 x-1 px라 했는데 얘조차도 인수로 x-1을 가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제곱 쓸 수 있겠죠. 이해가? 그럼 남은 2차가 생기는데 그 아이를 우리가 qx라고 한번 해봅시다. 요까지 이해가요? 오케이. 자, 그럼 내가 여기서 또 한 똑같은 짓을 또 해보면은 그럼 뭐야? Fx를 내가 또 딴 걸로 둘 수 있다는 얘기인 건 거네? 그럼 내가 또 다른 짓을 해보시면은 px는 여기서 뭐라 할 수 있냐면 x-1 qx 이렇게 되는 건 거죠. 내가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쓴 거잖아요. 이해 갔어? 니 이해 안 가지? 갔어? 그럼 봐봐. 내가 똑같은 짓을 내가 fx한테 x-1 px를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풀어보니까 같은 결론이 나왔단 말이에요. p한테서도. 근데 이번에 이 p x는 1로 갈 때 px분의 x-p prime x에다가 또 x-1 곱하기 qx를 대입하면은 여기서 1로 왔던 결론이 또 반복되겠죠. 자, 이해가 안 갔어. 자, 다시 지우진 않을게요.
X가 1로 갈 때 얘가 3이 나왔어요. 그럼 0이 아니니까 이 F1 얘가 0으로 가니까 니도 0으로 가야 돼서 F1은 0이 나와야 된다. 맞죠? 그죠? 자, 근데 fx는 아, 니가 1이 0이 나온다는 거는 이런 인수를 들고 있구나. 그럼 그 외에 난 다른 다항식을 px라 놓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px를 놓은 다음에 요 fx 대신에 이 px에 관련돼서 식을 다시 써보려고 미분도 해놓고 그대로 fx는 이거 x-1 px 집어넣고 그다음에 f'x는 미분된 그 식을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쭉쭉 날아가더니 이렇게 이렇게 되더니 여기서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된 거야. 그럼 뭐야? 얘는 어차피 계산되는 상수고요. 1 더하기 limit x가 1로 갈 때 px x-p prime x는 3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뭔데? 이 식이 지금 2란 얘기죠. 그죠? 그럼 뭐야? 1 집어넣으면 얘가 지금 0으로 가지. 근데 2잖아. 그럼 얘도 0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 건 거네? 그래서 결론 P1은 또 0이 나왔죠. 이해가? 그럼 뭐야? fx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px도 x-1 곱하기 qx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해가? 그럼 뭐야? 내가 여기도 이거 p로 바꾸고 이거 q로 바꾸고 p로 바꾸고 q로 바꾸고 q로 바꾸고 q로 바꾸고 q로 바꾸고 q로 바꾸고 q q q q q q 하면은 뭐가 또 나올 거냐면은, 자, 요 상황에서 뭐가 나올 거냐면은 이게 또 반복될 거라고요. 1 플러스 x가 1로 갈 때 qx분의 x-1 곱하기 q prime x가 이번엔 2인 거죠. 2. 이거 이해가요? 진짜 갔어? 그럼 뭐야? 얘 추르륵 넘겨보면은 limit x가 1로 갈 때 qx분의 x-1 q prime x가 몇인 거예요? 1이라는 거지. 근데 아직도 0이 아니잖아요. 아직도 0이 아니니까 얘는 근데 1로 가요. 아, 0으로 가요. 그럼 여기 1 집으면 또 어디로 가야 돼? 그럼 뭐야? Q조차, 뭐라 쓰냐? Q조차 x-1이라는 인수를 포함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건 거죠. 얘 뭐라 쓴 거냐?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요? 자, 그럼 얘 다시 끌고 올라와 볼게. 어머나, fx가 x-1의 제곱에 qx까지 나왔었는데 x-1 알고 봤더니 qx도 이 인수를 들고 있어서 총 3개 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는 4차 식을 했으니까 여기는 뭐 대충 1차 뭐 이상한 거 하나 더 있겠죠? 이해가요? 뭐 a가 겹치는 게 없으니까. 뭐야? 그럼 내가 여기서 qx도 x-1 곱하기 x-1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짓을 똑같이 반복해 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또 집어넣겠지? 집어넣으면 어차피 생김새는 이걸 뭐 대충 내가 hx를 했다 치면은 똑같은 결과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그냥 흘러내려올 거냐면 1 플러스 limit x가 1로 갈 때 이번에는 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곱하기 x-a 분의 그 다음에 어딨어? 아이고 바보야. 얘도 얘 hx가 얘인 거니까 x-a 분의 x-1에다가 g'(x) 하면은 얘는 1차식이기 때문에 얘 prime 하면 그냥 몇인 거예요? 1이죠. 그럼 1. 요게 몇이 나와야 되냐면은 방금 전 결과인 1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따라왔어? 잘했어. 그럼 착착. 그럼 아까처럼 했어. 1 집어넣으니까 0으로 가네? 근데 이거 원래 결과값이 0이에요. 이해가? 그럼 여기 1 집어넣어서 0이 나왔다는 거는 얘가 만약에 a도 같이 1이었으면 극한값이 뭐가 나왔을 거냐면요. x-1분의 x-1에 대해서 약분돼가지고 1이 나왔겠죠? 이거 이해가? 근데 지금 결과값은 1 넘기니까 0이었잖아. 그럼 이 극한값이 0으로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a는 1이라는 거야, 아니라는 거야? 1이 아니라는 결론으로 나오는 건 거죠. 이해 갔어? 그럼 fx가 우리 어디까지 세워진 거냐면, 아, 이 짓을 해보니까 결론 fx는 x-1이라는 거를 3개만 들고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인수 a는 1이 아닌 또 다른 인수를 들고 있는 4차 함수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내가 a를 더 이상 구하기에는 극한을 다 써먹었어요. 그럼 방법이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 뒤에 있는 이제 gx로 g'x분의 f'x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짚고 갈게. 이거 잘 봐, 다시. X가 1로 갈 때 fx분의 f'x였고 x-1이었죠. 이게 지금 3이 나왔거든요. 맨 처음 식이 이거였어요. 그럼 봐봐. 내가 여기 1 집어넣으니까 0 달라가지고 f1은 0부터 출발해가지고 요까지 결론을 도달시킨 거잖아요. 요게 무슨 의미인 거냐면 이 fx 분모에는 이 fx의 식에, 자, 이 fx의 식에 fx라는 식에 요 인수 x-1이라는 인수가 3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요 극한의 의미가 그거예요. 이거 내 말 이해가? 뭔 말인지 모르겠죠? 다시. 얘가 지금 처음에 내가 이거 요 출발잖아요. fx분의 f'x에다가 분자에 지금 x- 곱해져 있는 게 3에서 출발한 거잖아요. 그래서 분자 0으로 가는데 이게 0이 아니니까 1 집어넣어가지고 0으로 보낸 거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f1을 가지고 내가 아, f1은 0이야? 그러면은 인수 하나 더 끄집어내서 내가 그 뒤에 있는 3차는 px라고 할게. 그래가지고 미분해가지고 또 집어내니까 똑같은 결과 나왔죠. 이해가? 그럼 얘는 뭔 거냐면은 여기서 이게 2가 나왔잖아요. px한테 x-1이라는 게 두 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직 0이 아니기 때문에 극한값이. 이해가? 극한값이 0이 돼버리면은 여기서 x-1이 아니란 얘기잖아. 근데 여기서 자꾸 1 집어넣으면 0 나오는데 얘가 자꾸 2래. 여기에 이 똑같은 인수가 두 개 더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0이 만들어질 때까지 이게 x-1이 계속 있었던 거야.
이해가? 그럼 뭐야? 자, 이 식 잘 봐요. x가 1로 갈 때 우리가 이 짓거리를 하면서 깨달은 거는 아, 계속 반복되네? 왜 반복되지? Fx가 이 인수가 상쇄, 세 개가 다 없어질 때까지 이게 계속 살아남고 있는 건 거야. 그럼 뭐야? Fx라는 식에 x-1이 총 3개 들어가 있다 라는 거죠. 이거 이해가? 그럼 내가 다르게 얘기를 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x가 뭐 5로 갈 때 x-5에다가 fx분의 f'x가 뭐 예를 들어서 뭐 2가 나왔다 칩시다. 그럼 fx에 x-5라는 인수가 두 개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야 이게 0이 돼서 더 이상 fx에는 x-5라는 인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짓이 자꾸 반복되니까. 이해가 갔나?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저 limit x는 1에서 x-1, f'(x가 3이라는 걸로 fx를 유도를 한 거고, 자, 뒤에 있는 거 써먹어 볼게. 써먹으려면은 g' 해야 되죠. 자, gx가 요거기 때문에 이게 미분해 보시면은 gx에다가 sin x에다가 자, 위에는 미분해 보시면은 g'(x) sin x 그 다음에 gx cosine x 요렇게 써지겠다, 맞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가 0으로 갈 때 g'(x분의 요거분의, 자, 이걸 쓸 때 좀 찢어서 쓸게요. 요렇게. 그럼 요렇게 약분되잖아요. 자, 요렇게 약분시키면은 밑에 그 분모인 g'(x가 요거 먼저 써주면 축축 돼가지고 gx분의 g'(x) 써질 거고, 여기는 이게 축축 돼가지고 sin x분의 cosine x 이렇게 되겠다, 맞죠? 따라오고 있지? 진짜? 그 다음에 아까 f'(x는 아까 썼잖아요. 요렇게 fx분의 f'(x). 자, 이게 몇이래요?
4분의
4분의 1이랬지. 자, 저거를 풀려면은 요 사실을 사실 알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뭘 곱할 생각을 못 하거든요. 잘 봐요. 얘 지금 어떤 형태랑 비슷하냐면은 여기 있는 여기 형태랑 비슷하죠. 얘는 당연히 있겠지. 왜냐면은 f'(x 원래 저렇게 생겼으니까 그거 알겠는데, 여기 있는 요 모양도 gx분의 g'(x의 꼴이고, 그 다음에 얘도 사실 sin x를 미분하면은 cosine x가 되는 내 원래 함수분의 이 원래 함수의 도함수가 분수인 요런 상황인 거잖아요. 이해갔어? 자, 그럼 우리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 X가 지금 아까는 1로 갔는데 얘 어디로 가고 있어? 0으로 가고 있죠.
그럼 내가 여기다가 아까는 x가 1로 갈 때 요게 0으로 가는 x-1을 곱해주니까 인수의 개수가 극한의 개수가 됐지. 아, 극한 값이 됐죠. 그럼 여기 내가 x를 한번 곱해볼게요. 이거 이해가시나요? 여기도 x를, 왜냐면 얘는 x를 1로 갈 때 그래야 분자가 0으로 가니까 분모도 0으로 간다 해서 얘가 결론적으로는 인수의 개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x가 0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도 x를 곱하고 여기도 x를 곱할게요. 그럼 같은 분수죠. 난 뭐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사실은. 그럼 뭐야? 요 값이 일단은 몇 개인지를 우리 생각을 해야 되고, 왜냐면 아직 미지수 있는 a가 살아있어요. A가 만약에 0이라면은 1이 될 거고 극한값은. A가 만약에 0이 아니라면은 없잖아요. x란 인수가. <laughs> 잡아요? 그럼 뭐야? 자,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사실은 fx의 식이 내가 지금 세워본 결과 어디까지 나왔냐면 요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요 위에 있는 분자의 극한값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얘가 x 곱하기 fx분의 f'x인데 이게 몇이냐는 거잖아. 밑에 건 알겠고 밑에 건 아직 모르겠고. 그럼 뭐야? 요 인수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개수가 결론 극한값이 될 거라고. 이해가? 근데 여기에 a가 만약에 몇이면은 이 x를 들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A가 만약에 0이면은 이 극한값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별이라 할게요. 별은 1이 될 거고, 근데 a가 만약 0이 아니에요. 1도 아니죠. 얘 아까 1 아니라 했으니까 A, 1 아니다. 뭐 예를 들어 2거나 3이거나 4거나 뭐 100이거나 1000이거나 하면은 x란 인수가 여기 없다란 얘기인 거잖아요. 이해가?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극한값은 어디로 수렴하는 거야? 0으로 수렴했을 거예요. 이까지 이해가? 자, 오케이. 이런 두 가지의 결과가 있는데 얘는 어쨌든 극한값이 4분의 1로 수렴을 했단 말이에요. 맞아? 얘가 만약 0으로 갔으면은 이게 4분의 1이 나와 안 나와? 다 개무시하고 이거 그냥 0으로 갔을 거란 말이야. 자, 일단 밑에 걸 조금 더 상황을 볼게요. 자, 밑에 있는 거는 보니까 이 0 가는 거 보니까 이 애는 어디로 가버려? sin x분의 x는 이 1로 가죠. 그럼 얘 0으로 가면 여기 그냥 집어넣으면은 극한값 나오겠네? 요 옆에 있는 이놈은 어디로 가는 거야 얘는? 얘는 이미 1로 가고 있는 거예요. 얘는 어디로 가고 있냐면 0 또는 1로 가고 있고요. 자, 그럼 얘는 뭐야? 얘가 gx가 x란 인수가 몇 개 들어가 있냐는 얘기잖아요. 이게 만약에 자, gx는 몇 차 함수랬지? 3차 함수랬지. 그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 이 극한값이 최소 빵이거나 X란 인수가 없으면 극한값은 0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해가? 아니면 하나라도 들고 있으면 1이었거나, 이해가? 그 다음에 두 개 들고 있으면 두 개였거나, gx가 만약에 x를 세 개 다 들고 있으면 3이거나, 이 네 가지 값 중에 하나가 나올 거야. 극한값이. 이해가? 근데 뭐야, 0 집어넣어도 4분의 1 못 나오죠. 1 집어넣어도 4분의 1 못 나오죠. 2 집어넣어도 4분의 1 안 나오죠. 3 집어넣으면 4분의 1이 나오죠. 그때가 뭐냐면 이게 1일 때죠. 이해가? 얘가 0이면은 절대 경우의 수가 불가능한 거예요. 이해가? 이해가? 오케이. 아, 그럼 뭐야? 얘는 1이어야 하고 얘는 3이어야 되는 거구나. 그럼 뭔 소리야? 이게 1이라는 건 A가 몇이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0이었다. 그럼 결론 끝이에요. Fx는 x-1은 3개 들고 있고 x 1개 들고 있다는 얘기인 건 거고, 그 다음에 gx는 누군 거냐면 이 x란 인수를 3개 들고 있는 i여야 해요. 근데 몇 차 함수를 했는데? 3차 함수를 했으니까 x 몇 승 되는 거야? 3승이 돼버리는 건 거죠. 괜찮나? 그럼 3 뭐 집어넣고 3 집어넣어서 풀 수 있겠죠? 괜찮아?